Throw your motherfucking hands up, grimy, low down, crippin' blood. Bang on 'em.
Let's go. Hey.
3, 2, 1. 오! 아, 여러분 저는 저지가 아니기 때문에 자, 어렵겠지만 한번 준비되셨나요? <laughs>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되게 속마음이 나오신 것 같은데 저지분께서 한 번 더 보고 싶으시다고. 일단 한번 결과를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타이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타이가 나왔을 경우에는 40초씩 진행이 됩니다. 자, 오비분들이 대표해서 싸우게 됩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오비분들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러분 노래는 팝핀으로 들어드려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 지금 저지분께서 주정루로. 주정루로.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대박. 여러분 주정루 다 뭔지 아시나요? 네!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락킹의 전설. 락킹의 전설 오케이 박종민. 아, ODC krump가 이분 때문에 아주 위에서 놀고 있다. 아, 크럼프의 레전드 박희권. 오케이. 자, 저는 숨 좀 돌리셨나요? 저희 나름 좀 시간 좀 끌었는데 이 정도면 괜찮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바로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
아, 저 감사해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으면 바로 갑니다. DJ
Party time 하는 사람 없네. 지루해 앉아있기만 해. Bartender 뭘 마셔야 해. 그래 그걸로 좀 Cause it's red. 어렵네 up-tempo 그리고 좀 남겨줬네 down-tempo. 술은 안 마셔. 그냥 색깔이 맘에 들어. 골랐어. 빨간 립스틱 됐어 보이지. 난 저기서 다들 보이는 멍청한 여자들 보이지 않아.
미쳤다, 미쳤다.
또 차이 나라! 또 차이 나라!
돌았죠? 자, 여러분 근데 일단 이 종민 선배가 락킹 팀이 있어요. 락킹 팀, 락킹 소속. 어디 팀 이름 어떻게 되죠?
유나이티드 락커스.
유나이티드 락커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제가 좀 전에 들은 정보가 있어요. 혹시 락킹 팀 어디시라고요? 유나이티드 락커스. ODC 전이를 할 수밖에 없었다. 일단 다음 혹시 그 크럼프 팀 어떻게 되시죠? 크럼프 팀 어디신가요?
아, 저 킬런즈라고.
어디 대표하신다고요?
킬런즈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ODC다. <laughs> 이게 바로 이 호스트님께서 다 큰 그림 그린 게 아닌가. 자, 이제 시간 다 끌었습니다. 판단합시다. 자, 저지분들 준비되셨나요? 이거 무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3, 2, 1.